발기력 미친놈이 되려면 혈액순환만 뚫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밥을 너무 많이 먹고 계신 겁니다. 배부르게 먹으면 소화기관에 혈액이 집중되면서 정작 중요한 아래쪽은 혈액이 안 가는 거예요. 밥 반공기만 드시고 나머지 에너지를 아래로 보내세요. 먼저 핸드폰 화면 중앙 두 번 톡톡 터치. 저는 52세 학원 강사입니다. 하루 8시간씩 서서 강의하고 집에 오면 녹초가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밤에 완전히 맥을 못 추기 시작했습니다. 시도조차 하기 싫어질 정도로 자신감이 바닥을 쳤고 발기부전 치료제는 어지럼증 때문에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요. 이대로 늙어가는 건가 싶어 정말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 상담받고 알게 된 단 두 가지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첫째, 헬스장도 필요 없는 주 3회 윗몸 일으키기와 계단 운동입니다. 복근 운동은 골반 주변 혈관을 직접 자극해서 발기력 향상에 즉각적인 효과를 주고, 계단 운동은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켜서 남성 호르몬 분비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립니다. 둘째, 음식만으로 골고루 챙기기 힘든 부분은 검증된 흑야마 성분입니다. 흑마늘, 야관문, 블랙마카 3중 시너지가 혈관 내피세포를 활성화시키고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하체 혈액순환을 근본적으로 개선합니다. 요즘은 제조기술이 발달해서 간편하게 나오고 천연 성분이라 부작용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한 달 정도 꾸준히 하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텐트가 쇠파이프처럼 단단하고 그 힘이 밤까지 이어져서 완전히 달라진 제 모습에 놀랐습니다. 각종 비타민에 헛돈 쓰지 마시고 한 달만 바꿔보실 분들 지금 당장 흑야마 검색해보세요.